자, 개념 22번 갑니다. 자, 22번 개념 제목은 뭐야? 치환꼴. 치환꼴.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요것도 마찬가지야. 요거는 개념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문제를 딱 풀면서 하면 돼. 자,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6. 자, 이렇게 있고 뒤에 마이너스 3x의 제곱이 있다. 자, 이렇게 돼 있네. 자, 요거 딱 보니까 일단 뭘 치환하고 싶어?
X제곱 플러스
그치? 보이죠, 지금 요거? X제곱 플러스 6, x제곱 플러스 6 여기 있는 게 보여? 보였어? 치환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X제곱 플러스 6을 뭘로 치환하자? 그래, 좋았어. t로 치환해보자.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돼, 쟤는? T 플러스 5x, 그 다음에 t 플러스 7x 마이너스 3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건가? 이게 좀 약간 찝찝한데? 왜냐면 여기 x제곱이 있으니까. 일단 전개해 보다가 안 되면 활용해 보도록 하자. 자, 이거 하면 어떻게 돼? 불러주세요.
T제곱 플러스
T의 제곱 플러스 어떻게 돼? 7xt 15xt니까 12xt 이렇게 되나요?
D. 네.
괜찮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35x제곱.
35X
근데 얘가 있으니까 아, 얘랑 없어지는구만.
32.
이렇게. 괜찮니? 그럼 요거 인수분해 돼?
네, 플러스 아니에요?
어디? 35, 12 걸지 말랬지. <laughs> 자, <laughs> 말투가 좀 마음에 안 들었지, 그지? 아니에요? <laughs> 자, 요거 어떻게 되지? 불러봐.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 32 돼야 돼. 그렇죠. 8하고 4. 여기 x, x 이렇게 있으면 되지. 부호는 플러스 그대로. 그럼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된다? 불러. T 플러스 8x, 그 다음 t 플러스 4x 이렇게 해서 치환해서 보이면 된다 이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우리 원래 녀석으로 바꿔주자. 여기 t 자리에 누구 들어와야 돼? X제곱 플러스 6인데 같이 씁시다. 8x 플러스 6. 요쪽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 인수분해가 또 되는 애 없어? 없어요. 그럼 이대로 쓰면 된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볼까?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보니까 x-1, x-2, x-3, x-4 플러스 k. 자, 요 식이 어떻게 된대? 2차식의 완전 제곱꼴이 된대. 근데 어디서 본 기억이 나죠? 여러분? 어디서 본 기억이 나요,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 x-1, x-2, x-3, x-4.
X-1하고 X-4가 같이.
그죠? 짝을 지어주는 거지. 왜? 뭘 근거로?
다 똑같은 거.
뭘 근거로 이렇게 짝을 지었었지?
그 X 계수.
X의 개수.
1차항의 계수. 그죠? 1차항의 계수. 계수? <laughs> 1차항의 계수. 불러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그렇죠. 이쪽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그리고 플러스 k가 있다. 이렇게. 그죠? 딱 치환하고 싶지? 누구 치환하고 싶어?
그렇게.
요거 치환하고 싶어? 오케이? 그런데 꼭 안 그래도 되는데, 치환을 할 때는 전체 치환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연산이 쉬워. 자, 봐봐. 아까 얘처럼 만약에 내가 이걸 통째로 어떤 값으로 치환을 하잖아? 얘를 뭐 통째로 내가 t를 놨어. 그럼 얘는 뭐가 되지? 얘 뭐가 돼, 얘? 이걸 t라고 놓으면 얘는 뭐가 돼? T 플러스.
EX.
이런 식으로 되지. 이해가요? 이해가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2x가 남으니까 좀 보기가 안 좋잖아. 물론 전개하면 다 되지만. 근데 이 녀석 봐봐. 이 녀석은 훨씬 더 편한 게 요거 t로 치환하고 요거 t로 치환해도 되긴 돼. 되긴 되는데 쌤 같으면 이걸 그냥 통째로 t로 놓고 싶어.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를 통째로 쌤이 t라고 놔보려고 이렇게. 그러면 앞에 있는 녀석은 그냥 뭐가 되고? T가 되고 얘는? 그렇지. t에다 그냥 2만 더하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한쪽이 더 간단해지니까. 물론 꼭 이렇게 하진 않아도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더 간단해. 자, 이렇게 k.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된다? T제곱 플러스 2t가 되고 플러스 1인데 얘가 뭐가 되게 하래? 완전 제곱꼴이 되게 하래. 완전 제곱꼴이 되려면 이 녀석의 k죠, 이게 k. 답을 써버렸네? <laughs> 이 녀석의 반의 제곱이 얘가 되면 완전 제곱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므로 k는 얼마다? 1이 되는 거죠.
이해가요? 이해가? 자, 그럼 이 녀석은 완전 제곱식 뭐가 된다? T 플러스 1의 제곱이고 우린 t를 뭐로 치환했기 때문에 불러주세요.
X 마이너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얼마? 5 전체 제곱으로 표현이 된다 이거죠. 이해갔어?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집에서 복습할 때는 요것만 치환해서도 한번 해봐. 그렇죠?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닌데 간단해서 알려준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치환꼴의 형태를 한번 인수분해를 해봤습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다음 포인트에서 또 보도록 하죠.